영어 질문의 종류 그리고 답의 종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예를 들어 Do you have any siblings? 이라는 질문을 들었을 때 어떤 사람이 Yes, I have one brother and one sister 이라고 대답하는 것을 듣고 아, siblings 그러면은 형제 자매를 의미하는가 보다 라고 유추를 할 수가 있지요. 여기서 간략하게 하나 짚고 넘어갈 것은 뭐냐면 one brother, one sister 보다는 I have a brother and a sister one보다는 a를 사용하는 게 조금 더 자연스럽습니다. 물론 one을 쓴다 그래가지고 틀린 것은 아니고요. 만약에 do you have any siblings? 그랬을 때 없으면은 No, I don't have any siblings. 줄여서 No, I don't 이라고 대답하시면 되는 거죠. 우리가 이렇게 배울 때 do you 이런 것을 갖다가 yes, no question 이라 그래서 yes 아니면 no로 대답하는 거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이 do you have any siblings? 이라고 물어봤는데 Why do you ask? 그것을 왜 묻는데? 라고 반응할 수도 있지요. 또는 Do you have any siblings? 그랬더니 This is the second time you asked me this question. 이 질문 하는 게 벌써 두 번째야 라고 반응할 수도 있지요. Yes, no question이라 그래가지고 꼭 yes, no로 대답할 필요는 없다는 거. WH question 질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해에 많이 물어보는 질문이죠. What's your New Year's resolution? 새해의 다짐이 무엇이니? 이것을 물어봤을 때 대답을 I want to read a book a week. 일주일에 책 한 권 읽고 싶어 라고 대답할 수도 있고 또는 To have more time for myself. 내 자신에게 조금 더 시간을 주고 싶어 라고 완벽한 문장은 아니지만은 이렇게도 대답할 수 있지요. 또는 I don't believe in New Year's resolution. 새해 다짐 같은 거 그런 거 나 안 믿어. 작심 3일, 3일도 안 가는데. I am more of a daily resolution. 매일 다짐하는 사람이야. 이렇게도 대답할 수 있겠죠. 또는 My New Year resolution is to lose weight. 내 새해의 다짐은 살 빼는 거야. 이렇게 대답할 수도 있지요. 안녕하세요. 매일 점점 나아지는 영어 선샤인 잉글리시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영어 공부 스페셜 시리즈 3편, 저와 1편 읽기, 2편 듣기 공부했습니다. 오늘은 3편 영어 말하기. 영어 회화를 잘하기 위해서는 질문을 잘 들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질문에 답이 있습니다.
시리즈 1편, 2편에 영어에는 박자가 있다. 그리고 강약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이 박자를 이용하고 강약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말을 하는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어로 회화를 하게 되면은 질문, 답, 질문, 답 이것이 오고 갑니다. 영어 질문에 답을 잘 하기 위해서는 질문을 잘 들으셔야 됩니다. 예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Did you keep your New Year's resolution last year? 너 작년에 새해 다짐 지켰니? 라고 질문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답을 하기 위해서 나 지켰어. 그럴 때 I 한 다음에 지키다가 영어로 뭘 해야 되지? 그렇게 생각할 필요가 없는 것이 질문에 Did you keep your New Year's resolutions? Did you 여기가 핵심 뭉치죠. 그 다음에 keep your New Year's resolution은 이 뭉치는 안 바뀝니다. 그래서 나 받았어. 그럼 뭐야? Yes, I kept my New Year's resolution. 과거, 현재니까는 동사가 kept 바뀌는 거. Yes, I kept my New Year's resolution 이라고 대답하면 되는 거죠. 만약에 못했어. 그러면 Oh no, I didn't keep my New Year's resolution. 안 바뀌죠. 그럼 하고 싶었는데 I wanted to keep my New Year's resolution. 그러나 못했어. I couldn't keep my New Year's resolution. 만약에 지켰다면은 I had to keep my New Year's resolution. 지킬 수밖에 없었어. 내가 한 약속이 있어. 내 가족들한테 약속을 했기 때문에 지킬 수밖에 없었다. 지금 간단한 질문 하나, Did you keep your New Year's resolutions? 라고 질문을 받았을 때 거기에 keep이라는 keep my New Year's resolution 이것을 잘 들으시고 앞에 한다, 안 했다, 하고 싶었다, 할 수 없었다, 해야만 했었다 여기만 바꿔서 얘기를 하면은 충분히 깔끔하게 문장으로서 대답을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는 겁니다. WH question도 마찬가지예요. What was the single best thing that happened in 2021? What was the single best thing that happened in 2021? 2021년에 일어난 것 중에서 가장 좋은 한 가지는 무엇이었냐? 이해는 됐습니다. 그럼 답할 때 I spent more time with my family. 가족들과 좀 많이 시간 많이 보낸 게 아주 좋은 일이었다. 이렇게 대답할 수도 있죠. 또는 I studied English more. 영어 조금 더 많이 공부해서 좋았다. 이렇게도 대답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조금 더 멋지게 대답하고 싶은 건 뭐냐면요. 질문을 잘 들으시면요. What was the single best thing that happened in 2021? What is your name? My name is 랄랄라. 마찬가지로 What was the single best thing that happened in 2021? The single best thing that happened for me, 이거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되고, in 2020 was that I spent more time with my family. The single best thing that happened for me in 2021 was that I studied more English. I studied English more. 이렇게 질문을 잘 들으시고 그것을 따라할 수 있으면 어순에 맞게, 박자에 맞게, 강약에 맞게 바꿔서 얘기할 수 있으면 보다 좋은 긴 문장을 연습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는 것을 보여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오늘 학습 목적은 박자에 맞게 영어를 듣고 박자에 맞게 영어로 대답하기입니다. 영어 질문이 나올 겁니다. 그 질문을 들으시고 정말 의미 있게 대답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영어로. 학습 방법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영어로 질문이 하나 나옵니다. What kind of gift did you give your parents for Christmas? 이것을 들으시고 자막 안 나옵니다. What kind of gift did you give your parents for Christmas? 자막 안 나옵니다. 이것을 들으시고 여기에 맞는 대답을 의미 있게 정말 내가 줬으면은 I gave my parents cash for Christmas. 요번 크리스마스 때 부모님께 현찰을 드렸다. 이렇게 대답하시는 거고요. 만약에 꽃을 드렸으면은 I gave my parents flowers for Christmas. 또는 I couldn't give anything to my parents for Christmas. 아무것도 드리지 못했다. 이렇게 완벽한 문장이 안 된다. 그러면은 현찰 드렸다. 질문을 듣고 이해했다. 그럼 현찰 드렸다. 그러면 cash라고 해도 됩니다. 꼭 문장 만들 필요가 없습니다. 대답을 영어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단답으로 대답해도 되겠습니다. 아무것도 못 드렸어요. 그럼 nothing 이라고 대답해도 됩니다. 꼭 질문을 다 들으시고 그것을 완벽한 문장으로 대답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러나 가능하면 들으시고 그 문장에 있는 질문에 있는 문장들을 사용하셔서 여러분들이 완벽한 문장을 만들도록 노력은 한번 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So if you're ready, let's do this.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About how much do you usually spend a day? Do you think that money can buy love? How important is money to you? When was the last time you bought something that you didn't need? Are you good at saving money? Are you saving money to buy something? Do you compare prices at different stores when you shop? How much did you spend yesterday? Do you enjoy shopping? Which department store do you like to go to? Do you ever buy second-hand things? Do you give tips at a restaurant in your country? Do you have a credit card? What is something that you have bought recently that costs a lot of money? How often do you go to the bank? When you were young, did your parents give you an allowance? Have you ever been in debt? How many different kinds of coins are there in your country? Have you ever owed money to people? How much do you have to spend to eat a good meal at a restaurant in your country? Have you ever bought a lottery ticket? What bank do you use? What does the proverb, "The best things in life are free," mean? What is something that you have bought recently that was a good bargain? Do you have to buy anything tomorrow?
What is something that you want to buy? What is the average salary in your country? What kind of things do you often shop for? Do you like Sunshine English? How much do you think it costs to stay at a hotel in Busan? Have you ever found any money? How much time did you spend the last time you went shopping? What's the most money you have spent on something to eat? What's your favorite place to shop? How much does it cost to get a haircut in your country? What is the most expensive thing you've ever bought? How much does it cost to ride a bus in your country? How much money do you have on you now? What was the last thing you bought for yourself? Where do you usually buy food? Have you ever given money to a homeless person? How much money did you make on your first job? How often do you go shopping? If someone gave you a lot of money, what would you do with it? What was the last thing you bought for someone else? Have you ever had any money stolen from you?
어떻게 답이 잘 나오시나요? 질문은 알아듣겠는데 영어로 말이 잘 안 나와요 라고 하시는 분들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질문 하나 해보겠습니다. 어느 부분이 영어로 말이 잘 안 나왔나요? 처음 부분, 중간 부분, 끝부분. 만약에 처음 부분에 말이 안 나오셨다면은 저희 같이 공부한 영어 핵심 뭉치 있지요. 일반 동사하고 비동사, 이거 다시 한번 공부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만약에 처음 뭉치는 잘 나왔다. 근데 중간 뭉치가 잘 안 나오셨다. 그러신 분들은 숙어, 단어, 뭉치 많이 공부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만약에 끝부분이 안 나왔다. 이분은 영어 잘하시는 거예요. 끝부분, 처음 부분하고 중간 부분은 잘 나왔는데 끝부분이 안 나오셨다. 이분은 영어 잘하시는 겁니다. 앞으로 처음 부분이 안 되시던, 중간 부분이 안 되시던, 끝부분이 안 되시던 영어 회화의 중요한 듣기, 말하기, 다양한 동영상 올려서 여러분들께 영어가 조금 더 편하게 다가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As always, every day, in every way, I'm getting better and better. 어제보다 나은 오늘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